안녕하십니까, 경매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 또 차량을 바꿨습니다. 이번에 스물다섯 번째 차이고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십일 차량으로 바꿨고 에스 오백 차량입니다. 엠 이칠삼 엔진이 들어있고 오천오백 씨씨 자연흡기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이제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판매하는 차량은 아니고 일단 제가 또 차 바꿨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신형 개조가 되어 있죠. 이제 앞 범퍼, 그 다음에 휠도 이제 짭퉁 마차 휠. 이게 짭퉁인지 아닌지 구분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에이엠지 휠이나 뭐 이런 정품 휠 같은 경우는 각인이 돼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뭐 여기에는 뭐가 이상한 게 박혀 있죠. 각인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신형 사이드미러, 그리고 뭐 십이 기통 바이터보라고 거짓말까지 쳐놨고 거의 드레스업이 환상적인 차량입니다. 뒤에도 보시면 이제 꼴값 떨어놨죠. 에이엠지. 그리고 배기 튜닝도 되어 있고 이 팁은 이제 에이엠지 정품 팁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 육백 엘, 에스 육백은 이제 십이 기통 자연흡기인데 이 차량은 에스 오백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일단 long body 차량이라서 아주 길어요. 으. 왜 이 차량을 샀냐? 제가 이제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타고 다니면서 진짜 연비도 좋고 어, 속도도 나갈 만큼 나가고 했지만 이제 단점이 너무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차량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작아요. 비엠더블유 차량은 너무 작기 때문에 제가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싣고 다녀요. 뭐 정비할 때 쓰는 거랑 그 다음에 뭐 진단할 때 써야 될 부품들, 그 외에 여러 가지 각종 부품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트렁크에 모든 게 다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실내랑 이 차량 이제 정비하는 것까지 한번 이 탄, 삼 탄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지금 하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부분은 뭐 문제가 없어요. 에어 서스펜션 네 짝 다 완벽히 괜찮고 하체 부품까지도 최근에 교환을 마친 차량이라서 하체 쪽에는 이상이 없다만 엔진룸 쪽에 누유가 꽤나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누유까지 이제 저희 협력업체인 자진평티비 제가 이렇게 올려놓을 건데 저희 협력 정비사분께서 수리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일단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앞좌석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열선이랑 통풍 시트가 있고 의자 조절하는 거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보시면 자리도 굉장히 넓어요. 시트도 확실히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꽤나 하셔가지고 늘어지거나 뭐 가죽이 늘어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 많이 늘어나죠, 이제 S클래스는.
뭐 이럽니다. 실내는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핸들은 뭐 어쩔 수 없고요. 여기도 통풍 시트 다 있고, 좌석이 일단 너무 넓고 안락해요. 일단 승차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제가 뭐 비엠더블유도 탔었고 에쿠스, 제네시스 지팔공이든 뭐 케이나인 이런 거 안 타본 차량이 거의 없는데 이 차량은 따라올 차량이 없는 것 같습니다. 물렁물렁하고 튼튼한 승차감이 아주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있는데 이게 또 고질병이거든요, 여러분. 이것도 아셔야 돼요. 이게 선루프 모터가 자주 나가요. 이 앞좌석 이제 모터랑 뒷좌석 뒤에 커튼 여는 거, 이 모터가 잘 나갔는데 이 차량은 지금 선루프가 뚜껑 개방은 되는데 이게 안 열려요, 유리가. 그래가지고 좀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다 있어요. 보이시죠? 통풍에 메모리 시트까지 다 있고 작동 또한 다 하니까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뒷자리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뒷좌석인데요. 이 가발은 제 각시가 또 미용을 하기 때문에 가발이 조금 많습니다. 안녕. 자, 이렇게 뒷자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냥 long body라서 당연히 넓겠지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꽤나 넓고, 뒷좌석은 안락함의 긍지를 보여주고, 이제 시트 조절하는 거, 예를 들어서 옆에 이제 몸을 감싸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뭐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이, 이것저것 다 있어요. 의자도 앞뒤로 다 되고, 뭐 열선 통풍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 다 됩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더 말할 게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연식이 지나고 아반떼보다도 싸지만 이만한 차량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려있지만 누르면 고스트 클로징 다 작동하고요. 이게 사실상 이게 너무 좋아요. 저는 문을 세게 닫지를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또 자동차 애호가이기 때문에 차량 문을 막 펑펑 세게 닫지를 못합니다. 근데 저걸로 살짝 툭 닫으면 그냥 문이 살포시 부드러운 베개에 눕는 것처럼 살포시 됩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있고, 제가 짐이 이렇게 많습니다. 뭐 이 진단기며 뭐 이거 이런 것들, 그다음 여기에는 뭐 이거 파츠 클리너랑 막 이상한 부품들이 많은 한 박스 있고, 세차용품, 그다음 또 여기 가발, 이렇게 많은데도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아요. 와, 그래서 진짜 이게 제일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같이 이제 차에 뭐를 많이 싣는 사람들은 이게 정말 가성비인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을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엠 이칠삼 엔진은 이제 실린더 스크래치 이슈가 많이 없어요. 이거 다음에 이제 더블유 이십이 엠 이칠팔 에스 오백은 실린더 스크래치 이슈가 꽤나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타다가 스크래치 때문에 엔진오일 소모나 엔진에서 이음이 들리고 knocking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 또 엔진을 드러내가지고 오버홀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차값의 절반 정도 나오죠. 또 이제 불편러들 또 이 차량 사가지고 오가니까 야, 너 이제 수리비 폭탄 맞겠다, 뭐 어찐다 저찐다 하시겠는데 절대 그럴 일 없고요. 저는 그리고 애초에 이 차량이 신차가가 이억에 가까운 차량입니다. 이억에 가까운 차, 물론 지금 가격은 천만 원에서 천만 원 밑으로도 살 수 있고 그 이상으로도 살 수 있다고 하지만 여러분, 이억짜리 차를 지금 이 감성을 느끼려는데 아니 그 가격이 중요합니까? 당연히 수리할 거 생각하고 가져오는 게 맞습니다. 저도 뭐 자동차 경매 대행하고 하지만 차량 사올 때 무조건 수리비를 생각을 하고 사와요. 예를 들어서 이 차량이 중고차 가격이 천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여기서 천만 원을 더 쓸 생각으로 무조건 차를 사옵니다. 그래야지 차를 깨끗하게 만들고, 또 벤츠, 벤츠 차량 같은 경우는 수리를 하면 적당히 수리빨을 잘 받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엔진룸을 열었는데 일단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가 하나도 없었어요. 단순 도장은 몇 군데 들어가긴 했는데 뼈대나 이런 거 다 검사해 봤을 때 문짝 교환도 없었고 뭐 다른 부분도 교환이 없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누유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심한 건 아닌, 뚝뚝 떨어지는 건 아닌데 보시면 시꺼매요. 여기도 보이시죠 여러분? 딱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찌꺼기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정비를 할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오일 필터 하우징, 여기 보이시는 오일 필터 하우징 가스켓류들을 교체를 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캠 커버랑 오일 separator 거기 쪽도 교환을 할 거고, 뒤쪽에도 누유가 지금 살짝 젖어 있어요. 그 외에 이제 헤드 커버 쪽 가스켓 문제 있으면 교체할 거고, 그 다음에 서모스탯 이제 냉각 계통에 해당하는 부품인데요, 그것도 교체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엔진 오일, 냉각수, 그 다음에 디퍼런셜 오일, 케미컬류도 웬만하면 교체를 다 해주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타면은 차량은 제 성능을 못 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기본적으로 가져오시면 국물류 교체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차 수리하고 좀 개인 소장을 할까 생각을 하고 차량을 가져왔어요. 어떻게 소장을 할 거냐면 차 한 대 더 살 거예요. 아반떼 하이브리드를 한 대 사가지고 그걸로 이제 일할 때나 그 다음에 뭐 같이 출퇴근 시켜줄 때 타고, 이 차량은 이제 한 번씩 드라이브 갈 때 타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일단 차량의 노킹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배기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배기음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진짜 팔기통 차량답게 완전히 굉장한 배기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또한 너무 조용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
그래도 진짜 이 차량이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싼 가격에 이런 대단한 감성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메리트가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 차량을 여러분들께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수리비가 걱정이신 분들은 차량을 웬만하면 새 차를 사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연식 대비 차량이 정말 괜찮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잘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